여러분, captain camino 이한결입니다. 또 닦아주고 뭐 맨날 닦아. 지금 Hospital de Órbigo라는 곳에 와 있거든요. 얼굴이 좀 번들번들거리네. 때문에 어쩔 수 없구나. 원래는 어저께 여기까지 올까 했는데 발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좀만 걸었어요 어제. 너는 하루 종일 <laughs> 경윤까지. 근데 지금 상태가 좋아요. 매우 쾌적합니다. 발 상태가. 오르비고는 제가 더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안 왔다는 거. 물론 지금 제가 또 하도 와서 그런지 그렇게 와닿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까미노 다들 맨 처음 왔을 때가 제일 좋거든요. 그때 감동은 임팩트가 제일 세죠 그때가. 근데 지금 좀 나름대로 지금은 뭔가 좀 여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살아있지 여기 대단한 곳이라고. 좀 심심해요. 동행들을 버렸더니 좀 심심하긴 합니다. 근데 또 심심한 나름의 또 여유고 생기니까. 오늘은 아스트로가 가가지고 어저께 부분 동행 한 분이 생겼어요. 한국 분이신데 태수 수육이나 해 먹으려고요. 어쨌든 여기 Hospital de Órbigo 풍경 좀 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이렇게 긴 다리가 있고요. 물이 흐르고 물은 이렇게 다리의 길이에 비해서는 많지 않습니다. 여기 광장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게 투기장 복원한 거 같은 느낌이죠. 마상 투기장입니다. 엔 까미노. 그리고 아침밥 먹은 카페인데 매우 예뻐요. 준영 오래간만이야. 이렇게 동네가 참 예쁜 동네입니다 진짜. 새들이 부쩍 많네요. 라 혹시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 이 카페 예를 들어 여기서 묵질 않더라도 이 카페에서 커피 한 잔에 이렇게 테라스 나와가지고 다리 좀 보다가 가세요. 그냥 놓치기엔 좀 아쉬운 말입니다. 여기서 묵으면 더 좋고요. 가다 보면 공립 하나 사설 하나 이렇게 있는데 괜찮습니다. 여기 커피 맛있어. 영감님 아직도 계시네. 옛날부터 계시던 영감님인데 사람이 약간 시크하니, 근데 시크한데 친절해요. 묘한 친절함이지. 일단 이제 Hospital de Órbigo에서 captain camino, 까미노 대장 이한결. 일단 여기까지. captain camino 이한결입니다. 데이터가 계속 돼서 그냥 중간중간 그냥 막 하려고요. 제 데이터가 되는지도 모르겠고 미스테리고.
어쨌든 지금 오늘 좀 부지런히 발 상태도 좋고 그래가지고 부지런히 걸어서 지금 10시 반 됐나? 몇 시야? 태수 10시 20분이네? 10시 20분인데, 오전 10시 20분인데 아스트로가가 멀리 보이는 언덕까지 왔습니다. 여기 좀 상징적인 언덕인데 순례자들 오고 있네요. 왜 상징적인지는 몰라요. 아, 이거 보여드려야지. 아, 십자가 보이고. 일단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 아스트로가를 넘어서부터는 이제 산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그 철십자 산, 그러니까 두 번째 그 1000m 이상급 산, 그 다음에 그걸 넘어서 그 오세브레이로라는 세 번째 산 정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결돼 있는데, 그 오세브레이로까지 가면 사실 까미노는 거의 끝이에요. 이 프랑스 길은. 오세브레이로에서부터 산티아고까지 며칠 안 되고 그 길이 너무 평탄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마지막 고비가 남은 거죠. 그런 좀 개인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언덕에 오면 영감님 한 분 계세요. 이 영감님 대단하세요. 제가 지금 2012년서부터 지금 대충 프랑스 길만 18번 넘게 걸어봤는데 올 때마다 있어요. 또 coreano 또 coreano 시작됐네 또. <laughs> Peregrina. Hola.
El peregrino va caminando porque Santiago lo está esperando.
아, 제가 좀 잔돈이 없는데.
Está llegando a Astorga, a la tierra maragata, que es el cruce del camino, gracias, de la Vía de la Plata.
아, sorry.
El peregrino va caminando porque Santiago lo está esperando. Está llegando a Astorga,
하나 찍어야겠다.
que es el cruce del camino de la Vía de la Plata. ¿Dónde es?
Name? 한.
Japonés.
한. 아, Korea, Korea.
Ah, coreano.
예.
La de Alemania y el coreano van caminando para Santiago.
<laughs> Muchas gracias. Adiós.
La de Alemania
또 coreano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 영감님 또 내가 좀 잔돈이 없어가지고 몇십 센트 못 드렸어요. 미안하네. 그렇다고 지폐를 드릴 순 없고, 저도 뭐 거진데 뭐. 이제 아 맞아, 드릴 말씀 있는데, 제가 이게 요번 까미노를 한술 줍쇼를 해가지고 무슨 뭐 외국인들한테 밥 해주고 뭐 술 얻어먹기 뭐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역시 까미노의 뜻대로 되진 않아. 그래가지고 취소 안 하는 걸로. 아야 대충 나 혼자 다 그냥 헤쳐먹을래. 아 씨발 힘들어. 아 그게 낫겠어. 아우 즉흥적으로 그냥 그때 그때 즉흥적으로 테마를 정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냥 제목을 제가 붙여넣기 하기 때문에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가고, 제목은 그냥. 근데 안 해, 내용은. 일단 아스트로가 목전에 두고, 아니 아스트로가를 멀리 바라보는 언덕에서 captain camino 이한결입니다. 아스트로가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찍을게요. 아스트로가는 그 뭐냐 가우디가 지은 성당도 하나 있습니다. 그건 아마 내일이나 찍을지 모르겠어요. 그건 나가다가 찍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